안녕하세요. 지프 김수규 차장입니다. 오늘은 자, 완전히 시트를 바꿔봤습니다. 레드 컬러 시트, 거기다 통풍 시트, 추가적으로 ambient light까지. 그래서 레드 컬러로 이렇게 싹 바꿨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이제 엉덩이를 연장을 했다. 이게 좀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게 되게 비싸기는 해요. 그런데 뭐 김수규 차장에게 말씀해 주시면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저렴한 가격으로 이렇게 해결을 봐드릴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엉덩이 길어지는 거 있죠? 이 엉덩이 길어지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많은 작업들이 랭글러에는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이런 작업들도 원하신다면 김수규 차장에게 말씀해 주십시오. 그러면 언제든지 깔끔하게 좋은 퀄리티로 이렇게 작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